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10분 영성훈련 메시지에서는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우리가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신비주의에 빠진 분들이 계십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주로 나타나는 현상은 그거에 집중을 하고 그거에 집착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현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믿을 때 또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셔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는 여러 가지 현상과 또 여러 가지 형태의 특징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내 영 안에 내주하시사 사실 하나님께서 나의 혼과 육, 내 육체의 것들을 통치하시고 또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힘을 강하게 하시면서 속사람이신 성령께서 겉사람을 이제 통치하고 또 견인하시고 동행하시기 위해 하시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신 다음에 영적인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신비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충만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 손이 떨린다던가 누군가를 치유사역할 때 이 손에서 막 불이 나고 찌릿찌릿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뭐 우리 사도행전 또 요엘 2장 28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리라. 이러한 꿈, 예언, 환상, 또 육체적으로 나타나는 많은 현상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험할 때마다 참으로 경이롭고 참으로 신비하다고 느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육체를 컨트롤하고 내 의지적으로 움직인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사로잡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너무나 신비로워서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현상과 특징이 나타날진데 그것에만 집착을 하는 것이 이제 신비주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비한 것을 경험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건 너무 좋지만 그것이 이제 주의가 돼서, 그치요, 그 신비주의자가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는요, 신비주의가 되지 않도록 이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 가운데 육체 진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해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할 때도 그 육체의 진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이 막 나를 사로잡으심에 성령이 내 영 안에서 막 강력하게 역사하시면서 내 안에서 막 운행하실 때에 내 혼과 육의 영역에서 때로는 이제 진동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막 기도를 강력하게 할 때 손이 떨리기도 하고 또 흔들거리도 하면서 또 쓰러지기도 하고 다양한 육체적 현상과 특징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이 충만할 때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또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강력한 기름 부음, 임재, 뭐 그것이 예배 중일 수도 있고요. 또 기름 부음이 넘치는 뭐 부흥의 현장에서도 그 공간 자체가 임재로 가득한다면 우리가 그 임재 안에 있을 때 막 육체가 떨리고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막 방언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육체를 하나님께서 사로잡으심의 그 강력한 임재의 공간 안에서 우리가 육체적인 진동이나 사인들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께서 어느 순간 막 강력하게 사로잡으시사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말을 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막 손에 불을 주어서 불사역을 하게 하시던 영적 치유사역 현장 가운데 강력한 능력으로 육체를 이제 컨트롤하지 못할 때 육체가 이제 진동이 일어나면서 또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악한 영들도 우리 안에서 장악할 때 육체의 진동이나 발작, 쓰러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느낌과 영적인 분별로 보면요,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으시고 통치하실 때 나타나는 육체적 진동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평안하고요. 보는 사람에게 이제 불편함이 없어요. 사실 자기 스스로도 임재와 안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불편하게 없을진데, 악한 영이 그 사람을 사로잡아서 나타나는 현상, 육체의 진동, 발작 이런 것도 굉장히 불편함을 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그 육체의 진동 가운데 나타날 수 있으나 이거에 너무 집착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자신에게 일어나는 이 모든 현상과 뭐 육체의 진동이라든지 현상 특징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의지로 뭐 육체 진동 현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사탄이 나를 장악하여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즉 악한 영들도 육체의 진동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하지 못한 채 그러한 육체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에만 집착하고 몰입하고, 그 현상이 나타날 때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래서 막 손이 떨리고 막 쓰러지고 뭐 임재의 현상을 느낄 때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그렇지 않는다면 뭔가 내가 뭐 잘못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그 육체의 현상을 경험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상은 나타날 수 있으되 현상보다는 복음의 본질에 더 충실하기 바랍니다. 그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렇죠. 기록해 놓으신 복음의 본질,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라, 결코 끝까지 너를 지키며 떠나지 않으리라, 이 말씀을 더 복음의 본질에 충실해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육체의 현상, 그 쓰러짐 이런 것들이 나타날 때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고 집착하는 그런 신비주의자가 나타나는 현상에 매몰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 현상을 너무 집중하다 보면 그 현상이 나타나는 그러한 집회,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그거를 굉장히 그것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교회들, 그래서 말씀 더불어 성령이고 말씀과 성령님의 나타난 현상을 그 아름답게 조화롭게 한다면 굉장히 파워풀하고 초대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또 나타나는 은사들, 그것들을 잘 질서 있게 아름답게 해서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파워풀한 복음 전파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냐고 신비주의적 현상에만 매몰되어서 그것만을 강조하고 그것만을 강화시키는 교회들이 있을 수 있을진데, 그런 것에 이제 노출되고 그런 교회에서 막 신비적인 것들을 막 체험한 다음에 이제 그것이 이제 별식인 거예요. 교회에서 먹는 것은 이제 그냥 매일 먹는 그냥 일상 음식이지요. 그냥 주식이 되는 거죠. 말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를 통해서 먹는 양식이, 영의 양식이 주식이라면, 매일 먹는 거라면 이제 때때로 별식이 먹고 싶은 거예요. 특별한 음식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런 부흥의 현장, 그런 현상을 중시하는 이제 뭐 교회 공동체 이런 데서 가서 막 엄청난 현상, 뭐 때로는 뭐 금리빨이 되고 금가루가 날리고 그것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그것만 찾아다니게 된다면 신비주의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틈을 가지고 사단이 공격하여서 그것이 본질인 것처럼, 복음인 것처럼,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매몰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이제 망각하지 아니하고 이 신비로운 체험 현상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는 있으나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것에 내가 집착하고 집중하는 현상이 있다면 다시 복음으로, 다시 성령을 통하여, 그렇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사는 삶을 더욱더 우리가 충실히 살아낸다면 말씀과 더불어 성령이 조화롭게 아름답게 열매 맺어서 신비주의자가 되지 아니하고 신비로운 것들을 체험하면서 더 파워풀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는요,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무엇보다도 육체의 현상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이 육체 현상에서 통해서 나타나는 이 특징을 잘 살펴보고 또 내 몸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과연 어디로부터 기인된 것을 잘 분별하여 신비주의자가 되지 아니하고 신비한 것들, 경이로운 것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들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서 깨끗하고 건강한 그릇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 조금 더 깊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함께 돌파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